자, 여러분들 코리안브로스 in the building.
예!
Yo, yo, it's sexy boy jk in the build to the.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저희는 코리안브로스입니다. 각자 자기소개 빨리 해주세요. 십 초. 자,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코리안브로스 진입니다.
아, 그렇게 인위적인 인사하지 마세요.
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식상 이, 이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더러운 자리, 이 사람의 인성이 나오는 자리예요.
아, 제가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저 옆에 있는 형 좀 소개시켜주세요. 저 형.
네, 저희 코리안브로스의 맏형 남입니다. 남단장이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남단장.
이 형이 솔직히 저보다 더 재미없어요.
장난 아니지? 나 완전 재밌지. 내가 이런 놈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
이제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세상에 이렇게 재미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구나.
솔직히 나중에 나중에 딱 투표해 보면 딱 갈려.
자, 아무튼 이 영상 안 쓸 것 같으니까 <laughs>
줘봐. 자, 자, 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하고요. 뭐 굳이 뭐 소개가 필요한가요? It's your sexy boy jk in the building.
아,
개인기가 뭐 아무나 뭐, 뭐 누구 뭐 말하면 저 다
요새 가장 트렌드한 아무나.
전 다 카피가 가능합니다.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요? 안녕하세요, 김연아입니다. 자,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만든 이유는 한 번도 저희 세 명이 이렇게 출연해갖고 제대로 된 인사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보다도 그냥 우린 이렇다, 우린 이런 놈들이다, 그리고 우린 이런 컨텐츠를 만들 거다.
음, 음, 음. 사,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코리안브로스에 정말 많은 크루들이 있지만 우리의 코리안브로스 세 명은 저희가 이제 코리안 브로스죠.
그렇죠.
네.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죄송한데요.
<laughs>
이래서 제가 안 나왔던 거예요. 같이 하면 재미가 없어.
죄송한데요.
너, 너 텔레비전 안 보냐? 텔레비전 안 봐? 너 얼마나, 얼마나 거지길래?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코리안브로스 채널 이렇게 외국 분들이 이제 주로 출연하시다 보니까 이게 과연 누구의 채널인가.
네.
그리고 그리고 자, 아무튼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바로 저희의 아우 아파 씨. 자연스러운. 근데 큰일 났네, 이거 비디오빌리지 테이블인데.
사줘야 돼, 바로 사줘야 돼.
<laughs> 사줘야죠.
아, 이거 얼마 안 하죠?
코리안브로스 돈 많잖아.
그 형, 형 개인 사비로 그거 하시죠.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양한 컨텐츠 만드는데 왜 다양한 컨텐츠인데 왜 우리가 출연 안 하지? 우리가 출연하면 은근 재밌을 것 같은데, 나름 우리가 찌질이 같아도 나름 재밌을 것 같은데, 유튜브 씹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얘가 제일 재밌어.
금리 빼고.
에스비 고르고 sir.
어. 유튜브 금리 빼고 다 씹어 먹는다.
<laughs> 아니, 아, 이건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이거.
와 진짜.
아, 힘드네.
야, 너 혼나냐?
아, 여기서 힘드네, 진짜. 아.
아, 이게
제가 이제 원래 한 끼 먹방 폐지하려고 했는데 댓글에서 재밌다고 진짜 한 끼 먹방 폐지하면 지는 더 이상 볼 수 없잖아요.
네. 저희 광팬들 한 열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열 번 빼면 살았어요.
리얼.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 궁금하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코리안브로스가 이제 이제 보이즈빌리지 아 비디오빌리지 소속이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비디오빌리지 소속이죠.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지금 비디오빌리지 사무실을 같이 쓰고 있어요.
소속이죠. 네. 네.
이 주 남았습니다.
예, 이 주 뒤에 근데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가요.
이사를 가죠.
돈 많이 벌어서 우리 처음으로 우리 사무실로 갑니다.
사실 돈을 많이 벌어서 간 건 아니고 위험하게 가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코리안브로스 채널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셋이 이제 운영하는 채널이고 다 돈을 벌고 있고.
네, 저희가 더 다양한 저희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고 있습니다.
어, 어, 좀 받아줘.
아. 아니 받을 수가 없잖아.
아, 오, 씨발, 내가 말만 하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알죠?
죄송합니다. 각하세요, 각하?
아니지.
명령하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랩,
거예요?
마세요.
랩이잖아, 랩. 이거 랩.
어.
잊지 마세요.
자, 아무튼 코리안브로스가 또 다른 컨텐츠, 재밌는 컨텐츠 복귀할 테니까 check it out, better stay tuned. 지금까지 코리안브로스 in the building.
안녕.
진영이 형 인성이 나오네요. 여기 지금 범한테 하는 거 봐요. 와, 요즘 우리들의 친구 범한테 범피디에게 감히 와 인성 나오네, 인성. 야, 인성 나오네요.
너무 열심히 하고 있지?
아.
항상 내가 너 알지? 좋아하는 거?
제 이름 모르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원한 친구 범필입니다.